자, 오늘은 킹오브 98 하는 날인데 홍대던전 진출자 16강 진출자예요. 드림에넬 몽정진인데 불건전한 아이디로 불건전한 닉네임으로 바꿨죠. 본선 진출 간 다음에. 자, 불건전한 사람과 한번 가봅니다. 뭐 C등급 나부랭탱이밖에 안돼. 어떻게 16강 갔는지 미스테리야, 미스테리. 나도 C등급인데, 그쵸? 자, 미스테리한 인간과 여기서 해주겠습니다. 뭐 대신 운이 좋았나 보지 뭐. 자, 뭐 스틱이 새 스틱이 도착을 했대. 어? 스틱이 뭐 새거, 원래 새거 하면 뻑뻑해서 잘 안 돼. 원래 새 스틱은요 뻑뻑해서 제대로 실력이 안 나와. 이겨드립니다. 바로 주캐로 바주캐 바주캐. 그리고 방금 전판에 내가 아주 멋있게 이겼기 때문에 많이 긴장이 될 거예요. 그 염병하지 말고 빨리 골라. 아, 맞아. 원래 캐릭터 저 모양 저꼬라지였나? 응? 아이, 무슨 고로를 처음이야. 어? 에이, 순서. 그리고 내가 야시로가 고로한테 얼마나 강한데, 어? 고로 잡는 야시로야. 봐봐. 왜 긴장이 되니? 잘 못 오겠니? 오면 잡힐 것 같아? 잡히니? 잡혀? 잡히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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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잡히니? 가까이 오면 잡히니? 잡히니? 왜? 잡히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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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월하라니? 자, 영상 삭제하겠습니다. 나한테 지면. <laughs> 얘 왜 세스틱이 여간 뻑뻑하니? <laughs> 놀랐니? <laughs> 왜 꿈이 안 꺼지니? 왜? 왜? 내가 이오리라고 쫄 것 같니? 어? 내가 이오리를 얼마나 많이 상대했는데 내가 쫄 줄 아냐? 어? 월요긴 안 하니? 왜? 왜? 탁탁 끊기니? 탁탁 끊겨? 잡히니? <laughs> 왜? 패턴이 너무, 어? 그러니? 허점프 질렀니? 잡았니? 어, 내가 왜 설풍이 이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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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왜? 하단 큰 발이 너무 기니? 갈리기는. 왜 스틱이 적응이 안 되니? 응? 적응이 안 돼? 안 돼? 뭐 역가도가 돼? 뭐 저거 역가도가 되니? 뭐지 저거?
왜? 스트라이크 당하니? 치욕을 맛봐야겠니? 치욕. 치욕. 내가 치욕을 안겨드릴게. 어? 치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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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얘 어머니를 버리면 어떡해? <laughs> 치욕. 여러분, 박탈합니다. 영상 삭제합니다. 이제 뭐 아무리 스틱이 새 거고 적응이 안 돼도 모든 걸 다 감안해도 그렇습니다. <laughs> 이게 어떻게 그 불쌍한 사람보다 저기 그러면 안 되지. 아무리 그래도. 놀랐니? 기가 막혀? 무슨 상황이긴 이기는 상황이지. 아, 내가 지금 또 배가 고파서 그런데. <laughs> 왜 설풍했니? 밑발이니? 어우 샤. 왜? 왜? 뭐가 잘 안 돼? 어? 왜? 가드. 왜? 뭐가 잘 안 돼? 뭐가 잘 안 돼? 뭐가 잘 안 돼? <laughs> 랄랄랄라. 롤롤롤롤라. 왜? 백합 그런 백합 그딴 게 먹혀 나한테? 응? 응? 왜? 응? 응? <laughs> 자, 스틱 뭐 샀니? 무슨 스틱 샀니? 응? 무슨 스틱 샀어? 무슨 스틱 샀어? 자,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자, 괜찮아. 이기고 있어요. 우리 형 돌려줘! 아, 맞다. 베니마루가 고라한테 약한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인 친구. <laughs> 왜? 뭐 계산이 잘 안 되니? 응? 왜? 부상치니? 왜? 차, 차, 차. 차, 차, 아, 차, 차.
아, 빨간 데 한번 해야 되네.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빨간, 아, 아이씨. 아이, 세상. 아, 어딜 가! 아이씨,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괜찮아. 이오리 고르면 돼. 자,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 일단, 어퍼 슬라이딩으로 마무리 져주고. 아이씨. 아이씨. 아이, 왜 이래! 아이씨, 왜 이래? 죽어! 좋았어. 죽입니다. 할 수 있어요. 베니마루? 흥이다, 흥. 흥니마루다, 흥니마루, 흥. 많이 겁을 먹었구만, 지금. 현재 지금. 아이씨! 겁먹고 있는 상태야. 이때 막 가면 돼. 피했어? 아, 나 이거, 아, 예상했는데. 아이씨. 아, 자꾸, 뭐, 자꾸. 아이씨. 한 번만 걸려봐, 진짜. 한 번만 걸려봐. 아! 아이, 아, 진짜, 씨. 아씨. 아, 왜 이렇게 마음이 급해? 아이씨. 마음이 급해. 자, 차분하자. 자, 별거 아니야. 자, 상대방은 지금 겁을 먹었어요. 겁을 먹는 수비적인 플레이이기 때문에 멋지게 저돌적이고 공격적으로 aggressive하게 가면 돼요.
자, 멘탈 잡어. 별거 아니야. 상대방 별거 아니야. C등급이야. C등급 그냥 나방탱이야. 나방탱이. 나방탱이. 나방이야. 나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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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나방이야. 나방이. 나방이. 뭐 하는 거야? 쇼를 하고 있네 그냥. 왜 맞아? 좋아. 큰 실수한 거다. 나이스! 왜? 야, 괜히 했어! 아, 괜히 했어! 아, 괜히 했어! 아, 괜히 했어! 아이씨. 아, 기 아까워. 뭐 하는 거야, 일단 날라가 버리고, 나 이오리로, 일단 이오리로 고로까지 잡아줍니다. 베니마루랑 달라. 어? 베니마루가 고로한테 약하지만, 이오리는 세! 아이씨, 뭐야. 아이씨. 아이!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짜고 있어, 이거 안 했어! 보자 보자 하니까, 어?
さあ見てごらん。
보자 보자 하니까 지금.
아이씨. 어디 헛점프라고 자빠지고 있어. 아씨. 아! 아! 아, 왜 이렇게 안 돼, 이거 미치겠네, 좀. 아니야, 기회 있어. 마지막 기회야.
光が。
내가 안 끝나서 내가, 자, 봐봐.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나 봐봐. 먼저 골라. 먼저 골라. 그 동전이랑 레버랑 같이 움직이지 마라. 같이 누르지 마. 어? 레버 움직이면서 동전 넣지 마. 스타트 버튼도 같이 누르지 마. 아, 도네. 아, 그러네. 아이고, 도네를 안 풀고 있었네.
그래도 케인형 한 달에 적응은 엄청나게.
아, 집중해가지고. 아이고, 여러분, 도네를 인제 안 풀었어! 많이 해. 많이, 많이.
이마 몽정질과 DREAM 케인이 빅매치 기대된다맨이야.
아프다니까, 진짜. 자, 여러분, 도네가 좀 늦어요. 아, 그러지나. 자, 여러분. 아, 내가 지금 도네를 일시정지해가지고, 자, 많이 늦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그 지방 괜히 할아버님 줄 알고 돈에 했는데 돈을 그리 잘 번다 이 말이야?
오케이. 오케이. 왜? 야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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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로나.
자신감이 넘쳐 보이는 날.
아!
오늘은 기회를 빌미로 밀어보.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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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막어. 자,
개조씨 방송은 주화되면 나서 시청하는데 오늘은 불편해.
야, 지금 도네가 한 10분 늦어져가지고! 이거 내가 이긴 거잖아, 이거! 끝내, 일단. 일단 끝내고 막, 오케이. 자, 지금 도네가 약 10분 정도 delay가 됐습니다.
두 분 잘해버라.
내가 일시정지했느라. 잡습니다. 잡아요. 뭐야, 크리스가 왜 두 번째야? 아이,
도망가지마. 맞서 싸워.
두 번째로 해. 이게 잡히는 게 좀 이상하다는 거지. 오케이, 없어. 가고?
네오지오 2위로 하고 있는 몽정질 센터.
이게 문제라니까. 아, 에너지 왜 이래?
저번 새벽 킹오브 때도 잘하셨는데 그때도 공포. 지금도 공포. 그럼 이번 하시는 공포 버프 200 받으셨습니다.
그렇지! 가자! 가!
패배를 안기려면 임시로 고통을 드리겠습니다.
아!
하하하.
예, 조용히 해봐, 엄마. 일단 잡어. 일단 저기 베니마로 쉽게 잡으면 돼. 그러면 고로 잡을 수 있어요. 에너지 안 달면 되거든. 아, 이거 뭔데? 씨! 이씨! 아, 왜 점프 안 쳤어? 왜 점프 안 쳤어? 왜 점프 안 쳤어? 내가 점프 뛸 줄 알고 그래. 내가 점프 뛸 줄 알고 내가 했는데 왜 점프 안 쳤어? 왜 점프? 자, 수고했어요. 그래, 자, 16강 진출자 다운 플레이였다고 봐. 왜 스틱 적응을 살살 하렴. 아, 그래도 뭔가 너무 아쉽다. 수고했어요. 자, 그리고 그 뭐지? 그대와 나는 이제 저 뭐지? 본 적이 없는 사이야. 알겠니? 자, 우리는 서로 본 적이 없는 사이니까 영상 삭제하고. 예, 고생했습니다. 어쨌든 그래, 잘하네. 스틱 적응 잘 하시고, 내가 볼 때는 스틱 적응이 이미 다 된 것 같아. 예, 수고했어요. 방구뽕. 끝. NL을 많이 꿈꾸셔. 꿈꾸다가 그 뭡니까? 꿈꾸다가 죽어버리십시오. 예, 고생했습니다. 수고했어요. 예.